당뇨인의 비타민을 책임지는 건 당뇨인도 먹을 수 있는 각종 과일 종류들이죠. 그러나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할지 당뇨인 고민하시나요? 그런 당뇨인에게 소개드리는 과일. 정말 의외, 새콤달콤한 이것이 당뇨에 좋다고! 그것의 정체는 바로 키위. 초록색의 군침 도는 키위. 당뇨에 딱 맞는 과일이라고? 그 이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병도 그 작전이 걸려갖고.
으구구, 요즘 따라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네. 아침에는 일어나기 힘들고 저녁에는 피곤하고.
비타민이 부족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비타민 챙겨 먹어야겠네.
비타민? 음, 과일이라도 먹어야 하나?
그럼 당뇨에 좋은 과일 종류들 한번 찾아봐야겠네.
나 오랜만에 키위 먹고 싶은데 키위는 어때?
키위? 그거 너무 달지 않아? 당뇨 혈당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딴 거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응, 의외로 키위가 당뇨에 좋을지도 모르잖아.
키위, 새콤달콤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이죠. 사실 흔히 드시는 과일 종류는 아니에요. 사과, 포도, 바나나 등 우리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과일. 이런 과일들과 비교하면 조금 낯설기도 하죠.
솔직히 직접 구입하거나 하는 경우는 얼마 없죠. 물론 누가 준다면 정말 맛있게 먹지만요.
특히 당뇨인들에게 있어서는 더욱 그렇죠. 키위의 맛, 달잖아요? 어떤 과일보다 달죠? 새콤달콤한 맛에 눈가가 찌푸려질 정도. 그러다 보니 당뇨인, 알아보기도 전에 거부감이 느껴지죠. 혀끝에서 느껴집니다. 당뇨인, 키위 절대 먹으면 안 될 것 같다고요?
당뇨인 삼 년이면 혀끝으로도 혈당이 느껴집니다. 장담할게요. 이 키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정말 그럴까요? 지금까지 당뇨인들 정말 많은 식재료들을 봐왔어요. 담백하지만 혈당을 높이는 몹쓸 식재료부터 달콤한 맛이지만 의외로 당뇨에는 좋았던 식재료까지. 물론 맛 그대로 혈당이 따라가는 음식들도 있었죠. 그럼 키위, 이 키위는 어떨 것 같나요? 당뇨에 정말 나쁠까요? 아니면 의외로 좋을까요?
물론 당뇨에 좋으면 무엇보다 좋지만요. 이 달콤한 맛은 좀 바로 거부감이 들지 않나요?
그 거부감 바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런 달콤한 맛에도 불구하고 키위, 당뇨에 좋다는 사실. 그 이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믿기지가 않네요. 그 단맛 어디가 당뇨에 좋다는 건지.
당뇨인들이 식재료를 판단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역시 지아이 지수죠. 시드니 대학교의 자료에 의하면 키위의 지아이 지수는 사십칠, 지엘 지수는 칠입니다. 키위 판매 업체인 제스프리에서는 키위의 지아이 지수를 오십일이라고 전했어요. 오십오 이하의 경우 저혈당 지수로 판단하는 걸 생각하면 어라? 키위 꽤 괜찮지 않나요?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낫네요. 근데 그래도 사과나 딸기보다는 높네요.
키위가 사과나 딸기보다 당뇨에 좋다? 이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사과와 딸기, 당뇨인이 적당량 먹으면 당뇨에 좋다는 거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키위, 이 키위 또한 당뇨인 같이 드시면 좋다는 거죠.
뭐 그래서 키위 지아이 지수는 낮다고 치죠. 또 당뇨에 좋은 이유 뭐가 있나요?
그 다음은 바로 키위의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키위에 함유된 식이섬유의 양은 여타 다른 과일들보다 높은 편이거든요. 식약처의 식품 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에 의하면 키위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의 양은 이 점 육 그램입니다. 사과가 이 그램, 오렌지가 이 점 일 그램, 포도가 일 점 육 그램, 딸기가 일 점 사 그램. 여타 과일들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식이섬유에 대해 소화되지 않고 혈당과 혈중지방 농도를 낮춘다고 밝혔어요.
근데 그래도 차이는 미세하네요.
해외에서 키위로 진행한 연구 결과들의 경우 키위의 연구가 가장 많은 나라는 뉴질랜드였습니다. 가장 먼저 뉴질랜드 식물 및 식품연구소에 의하면 키위 백 그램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약 오 그램 정도의 포도당과 같다고 주장했어요. 즉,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 당뇨인에게 좋다는 거죠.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요, 더 이어집니다.
무슨 키위 연구가 끝이 없나요?
키위로 식단을 대체 시 식후 혈당이 감소한다는 연구부터 쌀 식단을 키위로 대체 시 인슐린 반응이 좋아진다는 연구, 키위의 식이섬유가 혈당 반응을 억제한다는 연구 등 다양한 연구들이 키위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어요.
이 정도까지 말한다면 키위 맘 놓고 먹어도 되겠죠?
그러나 키위 또한 과일, 양은 철저하게 지켜야 해요. 대한당뇨병학회의 자료에 의하면 키위의 하루 섭취량은 팔십 그램 정도, 중사이즈 한 개를 추천해요. 물론 갈아 먹는 건 절대 금물, 가공 없이 생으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콤달콤한 맛, 혈당 걱정에 피하셨나요? 그저 키위 먹는 일반인들이 부럽기만 했나요? 그러나 가볍게 키위 하나 정도는 당뇨에 되려 좋습니다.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비타민 등 각종 영양소까지 건강관리에 딱 좋은 키위. 당뇨인들도 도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언제나 당뇨인들을 응원합니다. 김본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